자, 그렇다면 채권을 보자고요. 그리고 또 이럴 때는 금도 봐야 합니다. 여기서 잘못 생각하실 수 있는 게, 그리고 하이일드 채권을 봐야 됩니다. 하이일드 채권은 주식시장을 선행하는 경우가 많아요. 현재 시장 참여자들, 곧 투자자들이 뭐에 민감하게 생각하고 있죠? 금리죠. 금리는 곧 뭐죠? 유동성이죠. 시중에 풀려서 돌아다니는 돈의 양을 중요하게 보고 있다는 거죠. 그죠? 자, 그렇다면 채권을 보자고요. 이 년물이고 십 년물이고 삼십 년물입니다. 숫자 보이시면 금리차 보이시죠? 지금 월물이에요. 어마무시하게 올랐죠? 한순간에. 이 한순간에 올렸다면 한순간에 빠질 땐 또 어마무시하게 빠지겠죠. 어, 전고를 뚫었다. 와, 십 퍼센트대 전세계 금융위기가 오겠죠? 그에 대한 것도 제가 영상 마지막에 시나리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년물을 카운팅을 해보자고요. 영파의 위치는 여기가 높아 보입니다. 파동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도 제가 좀 이따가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그렇다면 오파가 여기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카운팅을 두 가지로 나눠보자면 일단은 얘는 오파로 카운팅을 한 거예요. 그냥 파동 모르시는 분들도 보면 뭐 거의 끄트머리에 와 있다라고 좀 보이죠? 뭐 여기를 가던 여기서 끝나던 시간이 중요한 거고요. 시간차가 중요한 겁니다. 주식시장에 대입을 하려면. 자, 그리고 얘는 이렇게도 카운팅이 가능합니다. 오히려 지금 이 년물 같은 케이스는 여기서 바로 세게 한 방 더 올리는 게 폭락하기가 더 좋아요. 어, 만약에 파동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을 드리자면 빠르게 올린 건 빠르게 많이 빠질 수 있다라는 걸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오히려 여기에서 이렇게 빠지고 올린다. 이럴 땐 전고 돌파할 확률이 매우 높죠. 요거 수치는 보지 마세요. 이 수치는 달라집니다. 지금 그리고 또 로그 차트예요. 달라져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오히려 반대로 지금 당장 금리가 급격하게 솟기를 바라시는 것이 맞습니다. 장기적인 걸 볼 때요. 지금 요 위치는요, 어정쩡한 위치예요. 모든 시장이 지금 현재 위치가 어정쩡한 위치입니다. 자, 이럴 때 좋은 움직임은 달러도 똑같아요. 오히려 금리가 이렇게 빠지는 것보다 폭등을 하면서 주식시장이 빠지는 형태가 오히려 좋습니다. 이런 곳은 굉장히 힘들어 하실 거예요. 전 투자자, 전 세계 모든 투자자분들이 힘들어할 위치입니다. 하지만 그래도 어느 쪽의 방향이 조금은 더 높다라는 건 어느 정도 캐치할 수 있어요. 그래서 금리로만 설명을 드리자면 결론적으로 지금 이런 위치에서는 살짝 눌렸다가 폭등을 한다. 오히려 이럴, 이럴 때는 이거 수치는 보지 마세요. 이거는 의미 없습니다. 또 로그 차트고요. 장기적인 관점에선 오히려 금리는 계속 하락할 것입니다. 그리고요, 이런 자리에서 또 반대로 살짝 올리고 이렇게 급격하게 빠진다. 이렇게 검정색처럼 빠진다. 그러면 장기적으로는 최근에 고금리보다 더 큰 폭으로 금리가 한 번 더 오를 확률이 높아요. 이건 뭐 금융위기 정도급의 시나리오가 되겠죠. 삼 차 세계대전도 뭐 물론 가능하겠죠. 근데 굉장히 장기적입니다. 뭐 몇 년 뒤가 되겠네요. 뭐 이 미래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것도 주봉이에요. 자, 우크라이나 전쟁 때에도 예측을 했었죠. 구십이 달러이고 백이십 달러까지는 보여서 오일이 진짜 전쟁이 날 수도 있겠네요. 어떻게 이런 걸로 그거를 예측할 수 있냐, 그런 내용들을, 이런 의문점 생기시는 분들 있을까봐 올려드려요. 그렇다고 현재는 삼 차 세계대전이 일어날 거야 이런 뜻이 아니에요. 제 영상 보실 때는 제 말의 의도를 꼭 이해를 잘 하셔야 됩니다. 항상 조건문이 있어요. 조건문 없이 여기서는 무조건 여기까지는 갈 확률이 매우 높다 라고 말씀드리는 건 조건도 필요 없는 위치고요. 현재는 조건이 필요한 겁니다. 지금 저도 저 채팅을 되게 오랜만에 봤는데 여기서 세 가지를 제가 언급했어요. 금은 과매수 구간이고 코인은 그때 살짝 올릴 수 있을 거다라고 말씀드렸죠. 여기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이일입니다. 실제로 살짝 올렸죠. 그리고 골드 보자고요. 이월 이십이일 요 부분이네요. 요 부분 실제로 과매수 구간 맞았죠. 빠졌죠. 그 이후에 실제로 나스닥도 제 이전 영상을 꼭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이럴 때는 금도 봐야 합니다. 여기서 잘못 생각하실 수 있는 게 금은 안전자산이니까 반대로 보라는 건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죠. 매크로는 현재 시장 상황에 따라서 계속 다릅니다. 이럴 때는 금이 선행하는 경향이 있어요. 코로나 때도 그랬고요. 이 지금과 같은 유동성에 민감한 장일 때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 이때가 코로나 때예요. 위에는 에스앤피 오백 차트고요. 자, 왼쪽만 보시면 됩니다. 때가 코로나 때. 자, 보세요. 이쪽 보면 코로나 이전의 전고점을 금이 먼저 뚫었죠. 요때. 요때가 언제냐면 에스앤피 오백으로 따지면 여기네요. 그리고 고점 먼저 찍었죠. 이때 금 사상 최고가 찍었죠. 여기. 이때가 이제 주식시장으로 따지면 전고도 못 들었을 타이밍입니다. 그리고 금이 면-, 먼저 빠졌습니다. 금이 먼저 빠져도 계속 시장은 올랐고요. 그리고 또다시 커플링처럼 올렸죠. 그런데 금은 좀 많이 올렸죠. 뭐 에스앤피나 나스닥은, 나스닥은 이거보다도 못 올렸고요. 요 정도 올린 거죠, 지금. 이렇게 보시면 물론 뭐 커플링처럼 야, 이거 똑같이 여기 올랐잖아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만약에 선행이라면 지금 나스닥의 이게 요거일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확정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금은 두 가지로 해석이 가능해요. 어떻게 가능하냐라고 가정을 하면, 그리고 한 가지 더, 얘가 먼저 선행했다고도 해석은 가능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렇게 해석이 가능하겠죠? 여기가 됐던 여기가 됐던 금이 먼저 오른 뒤 빠지는 중인 거고, 이렇게 된다면 주식도 지금 따라가겠죠, 이제? 그리고 반대로 금이 주식보다 좀 더 세게 올랐을 수 있다. 그러면 그냥 커플링인 것 뿐이에요. 요 부위부터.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는 분석을 뭐하러 하냐. 자, 이럴 때는 금으로 어떤 도움을 얻을 수 있냐라고 한다면, 이 위치에서 만약에 금이 선행했네 라는 거를 눈치를 챌 수 있는 움직임이 나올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금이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지켜봐야 돼요, 금도. 이런 두 가지의 케이스가 있다면 지금 우리는 투자 시장에 조금만 반영을 해야 되겠죠? 오십 퍼센트니까. 그런데 이게 확실한 움직임이 나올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둘 중에 하나를 고를 수가 있습니다. 이해 가셨죠? 매크로는 그때그때 계속 다릅니다. 책은 책일 뿐이에요. 시장 참여자들의 눈치를 보는 것이 뉴스, 매크로, 경제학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그리고 하이일드 채권을 봐야 됩니다. 하이일드 채권은 주식시장을 선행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 또한 먼저 빠졌죠. 주식시장 빠지기 전에. 그리고 지금 보면 얘의 움직임도 타 안전자산이나 금처럼 좀 비슷한 위치예요. 여기서 이렇게 바로 뚫어 올리는 것보다 이렇게 빠진 뒤 올려야 이렇게 나오는 게 가장 좋습니다. 주식시장에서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뭐 한 중기 추세도 마찬가지고요. 중기, 중장기적으로 봤을 땐 주식시장에서는 긍정적입니다. 만약에 이렇게 바로 올려버렸다. 여기에서 다이렉트로요. 이때는 좀 다시 보셔야 돼요. 혹은 이렇게 올렸어도 세게 올렸다. 그러면 괜찮습니다. 여기까지는 겹칠 수가 있는 자리예요. 이렇게 된다면 폭락도 가능합니다. 요렇게 올리고 폭락을 했을 때는요. 어, 시장을 좀 다시 봐야 됩니다. 이 부분에서. 하지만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올렸다가 이렇게 깼다. 그러면 뭐죠? 파동 아시는 분들은 딱 보면 바로 감이 오시죠. diagonal이죠. 이거는 leading diagonal이 될 수 있는 위치예요. 단 leading diagonal로 볼 때 여기 파동 조금 애매하기는 해요. 그래서 현재 시장이 그렇게 쉬운 시장은 아니지만 이쯤 시기가 되면 올해 한 뭐 중반부터는 추세가 뚜렷하게 보일 수도 있는 시기가 올 겁니다. 물론 제 이전 나스닥 영상 보시면 제가 어느 쪽으로 더 보고 있다는 것은 아시겠죠? 자, 그리고 뉴스에 대한 얘기를 좀 드리자면, 뉴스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지금 아직도 금리랑 경기 침체 우려 먹고 있죠. 그런데 만약에 다른 새로운 악재가 터져서 나온다면 그때는 디테일하게 또 그 상황에 맞게 시장 상황 분석을 다시 해야 합니다. 그 악재가 어떤 성격이고 시장에 어느 정도의 충격을 주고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칠지 이런 것에 대해서 말이죠. 하지만 그게 아니라면 제 관점은 아마 그대로일 거예요. 두 달 전인가요? 한 달 전? 아니, 두 달 전. 제가 엘파만 계속 영상에 올려드리니까 어, 엘파만 보고 거래를 하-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저는 엘파만 보는 건 아닙니다. 단 가격 기준은 엘파로 정하는 것 뿐이죠. 그리고 저는 최소 스윙 이상의 관점을 말씀드릴 수밖에 없어요. 단타 관점을 올리려면 실시간으로 해야 돼요. 단타의 매수 자리와 장기 투자의 매수 자리, 스윙 투자의 매수 자리는 다 다릅니다. 자, 정리해 드릴게요. 일단 지금 봐야 할 것들은 채권 봐야 되겠죠? 그리고 달러 봐야 되고요. 골드도 봐야 합니다. 그리고 하이일드 채권은 나스닥에선 더 중요하고요. 이 또한 상승으로의 긍정적인 움직임 혹은 하락으로의 긍정적인 움직임이 나오면 제가 중간중간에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내일이나 혹은 내일 모레는 구글을 올려드릴게요. 구글 먼저, 구글이나 애플이나 좀 움직임에 따라서 네, 어떤 게 먼저 올라갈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